안녕. 슈, 짠. 예쁘다. 제 아침은 바나나. 요즘 제가 지엠 다이어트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 일째인데 사 일째는 바나나만 먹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바나나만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혼자 다이소를 가려고 하거든요. 다이소 열리자마자 가려고 하는데 몇 시에 오픈하지 다이소가? 아, 열 시. 아침 열 시에 문을 열구나. 그러면 지금 여덟 시 사십구 분이거든요. 아침 먹고 그 다음에 <laughs> 다이소를 갈 겁니다. 다이소 가서 구경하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그럴 예정입니다. 지금 저는 안 끝난 되게 짧은 숙제가 있어가지고 숙제를 빨리 끝나고 다이소를 가보도록 합시다. 하, 저는 방금 렌즈를 갑자기 끼고 싶어서 그냥 껴봤는데요. 예, 렌즈를 끼고 왔습니다. 어쨌든 저는 숙제를 다 끝냈고요. 다이소 가보기 전에 머리 고데기를 하는 걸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고데기를 진짜 못해요. 연습할 때마다 실패를 하고 그냥 고데기 연습만 해볼게요. 고데기 할 때는 머리를 묶어야 되지 않나? 조금만 이렇게 해야 되나요? 엄청 가끔 연습해봤는데 진짜 안 돼요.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뒷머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조금만 더 내리고. 벌써 실패한 것 같은데? 어, 아, 어, 답답해. 그냥 다 내려보자. 망했어요, 그냥. 저는 재주가 없나 봐요. 어쨌든 고데기 하는 거는 실패! 저는 진짜 이렇게 고데기를 안 하는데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보니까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 건데요. 진짜로 안 되네요, 여러분. 아, 맞다. 제가 아침 먹을 때 설명을 못 드렸잖아요. 오늘은 금요일 삼월 이십육일이거든요. 근데 금요일인데 수업을 안 들어요. Cesar Chavez Day라고 수업이 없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놀 거라서 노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이소에 갈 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이제 다이소를 갈 예정입니다. 안녕.
똥. <laughs> 별로 뭐가 없어요. 뭐가 많이 없어요. 그냥 구경만 하고 갈 것 같아요. 짠. 안녕. 저는 다이소에 돌아와서 넷플릭스 좀 보고 피아노 한 시간 연습하고 점심도 다 먹었는데요. 너무 심심해가지고 짜잔! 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걸 제가 몇 년 전에 받은 선물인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막 디저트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컵케이크도 있고 케이크 한 조각도 있고, 아 얘는 마카롱 엄청 많아요. 저는 마카롱 하나 만들어 보고 컵케이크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우선 이 마카롱 안에 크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망했어. 와 대박, 너무 망했는데? 오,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어, 이게 뭡니까? 저도 모르겠어요. 귀엽다. 슉. 그래도 나름 괜찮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게 끝난 거 아니에요. 짜잔! 나름 예쁘죠, 여러분? 대박! 예쁘다. 제가 이거 만드는 거 하나만 만들려고 했는데 하나 만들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이거 다 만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다 꾸며서 만들었는데요. 진짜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큰 케이크. 이거 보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이상하게 만들었고 뒤에 곰돌이가 자고 있어요. 제가 뭘 꾸미고 그렇게 만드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꽤 재밌었고요. 저는 이제 편집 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다섯 시에 골프 레슨이 있거든요. 골프 배우러 갈 때 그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와, 그로브 진짜 오랜만, 진짜. 근데.
음.
안녕 여러분. 방금 엄마하고 쇼핑을 하려고 그로브 몰에 도착했는데요. 그로브에 가서 구경도 시켜드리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이쁘다. 기차가 떠납니다. 자. 엄마한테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거 똑같죠?
응.
어, 딱 맞네. 응, 예쁘네.
응.
어, 난 까만색이 더 좋아요. 그래요? 어, 그것도 괜찮아.
응. 이쁘네.
응, 예쁘네. 난 그거보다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서 너무 좋다. I like Christmas. 와, 예쁘죠, 여러분? 와, 사람 진짜 없다.
저는 이제 엄마랑 쇼핑이 다 끝나서 트레이더 조스라는 마켓을 갈 거거든요. 거기에서 음식도 사고 그럴 예정입니다. 저는 그러면 트레이더 조스 그 마켓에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You want a bag? No, thank you.
안녕! 오늘은 제가 수업 없는 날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